브레멘으로 가는 동물 음악대의 대모험. 옛날 옛적 한 시골 마을에 힘들게 일만 하던 동물들이 있었어요. 그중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이 당나귀예요. 하지만 주인은 더 이상 당나귀를 필요로 하지 않았죠.
평생 집만 나르고 이젠 뭐 하지? 아, 브레멘에 가서 음악가가 되면 되겠어.
당나귀가 숲길을 걷던 중 풀이 죽은 개를 만났어요.
왜 그렇게 풀이 죽었어?
주인이 내가 사냥을 못한다고 쫓아냈어. 이제 갈 곳이 없네.
그럼 나와 같이 브레멘으로 가자. 음악대가 되어서 멋지게 살자.
곧이어 나무 위에서 고양이가 나타났어요.
쥐 잡는 일에 질렸어. 나도 낄래.
그리고 멀리서 날개를 퍼덕이며 수탉이 달려왔죠.
주인이 날 요리하려고 했지만 도망쳤어.
나도 버려졌어. 우리 다 비슷하네.
꼬꼬! 내 깃털 건드리지 마. 고양이.
자, 다 같이 가자. 브레멘에서 새 삶을 시작하는 거야.
브레멘으로 가는 길은 쉽지 않았어요. 동물들은 강을 건너야 했죠.
내 등에 올라타. 내가 건너줄게.
물 싫어. 젖으면 어쩌라고.
나도 날아갈게. 꼬꼬댁. 아, 안 돼.
밤이 되자 동물들은 모닥불을 피우고 꿈을 나누기 시작했어요.
난 큰 북을 치고 싶어.
기타로 멋진 소리 내보고 싶어.
피아노로 우아하게 연주할 거야.
내 노래로 모두를 깨울 거야. 꼬꼬댁.
배고프고 지친 동물들은 따뜻한 오두막을 찾았지만 안에 무서운 도둑들이 있었어요.
다 같이 소리를 지르면 쫓아낼 수 있어.
좋아. 나도 으르렁거릴게.
쉿, 나도 할 수 있어.
꼬꼬댁. 내 목소리가 최고야.
귀여워.
멍멍.
야옹.
꼬꼬댁.
괴물이다. 도망쳐. 아, 살려줘.
도둑들은 겁에 질려 달아났고 동물들은 승리를 거뒀어요.
봤지? 내 목소리가 최고라니까.
이제 우리 차지야.
동물들은 브레멘에 가지 않았어요. 대신 이 오두막을 새 집으로 삼고 꿈꿔왔던 음악대를 시작했죠.
이게 바로 우리가 꿈꾼 삶이야.
내 노래 어땠어? 아침마다 불러줄까?
하하. 제발 참아줘.
난 피아노가 더 멋졌어. 당연하지.
그들은 어설프지만 열정적으로 연주하며 새로운 시작을 맞았어요. 친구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. 여러분도 꿈을 찾아 떠나보세요.
우리 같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.
맞아. 꼬꼬댁.
너희도 우리 음악대에 들어올래?